오늘은 출장개봉 여기 엠마 피규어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개가 풀박스고요. 박스는 조금 큰 편이고 묵직합니다.
뭐 색깔이, 색깔은 없어도 되지.
여기 라인업은 요렇게 있고요.
없으면 가운데 노출됐거든?
자, 요렇게 있어요.
상관없어요?
바로 개봉해 볼게요.
나도 저 꽃다리를 버리거든. 이렇게 달려있더라고.
어우, 애가 애가 묵직해요. 지금 카드
뭐 시원한 거 하나 갖고 올까, 음료수?
카드 있고,
없었는데. 아, 먹었었는데.
보자. 바로 꺼내서 볼게요. 봉지는 까만 봉다리 이렇게 있습니다. 까만 봉다리. 음. 오, 뭔가 묵직해. <gasps> 오, 오, 묵직해. <gasps> 큼직합니다. 아주 큼지막하고 묵직해요. <gasps> 아, 세상에. 퀄리티 좋고요. 도색도 아주 좋아요. 어우, 마음에 들어. 어, 어, 이뻐. <gasps> 예뻐요, 예뻐. 크기도 크고. 어, 잠깐만 크게 한번 비교할게요. 자, 여기 크기 비교 한번 할게요. 엠마 피규어, 팝마트 피규어, 소니엔젤. 이렇게. 지금 거의 팝마트에 재료는 한 두 배 정도 들어간 듯한 일 점 오 배 정도 크기, 무게나. 음, 아, 요렇게 있어요.
언니가 한, 한 번 먹어, 시원해.
아, 아주 괜찮다. 오, 이것도 묵직해요. 오, 아, 뭔가 봉지에 가득 찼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잠깐. 아, 애가 안 나올래. 아, 어머, 이쁘다.
저거 저렇게 커?
색깔은 그 회색이나 뭐 이런 쪽인데, 아우, 세상에. 이런 꽃 퀄리티가 꽃 찍어내서 그냥 붙인 거지만, 아, 너무 이쁘네요, 이거 진짜.
저만하네.
여기는 벨벳 소재. 어, 여기 옷하고 이게 리본은 벨벳이고 머리띠도 벨벳이에요. 여기 이것도 벨벳이다. 어머, 이것도 벨벳이고. 요 얼굴하고 얼굴 요, 요쪽 부분 빼고 몸 나머지 전부 다 벨벳이에요. 요 꽃 빼고. 어머, 세상에.
나 크기에 놀랬어.
야, 이 정도는 뽑아줘야지.
엄청 크다.
어머, 여기. 어우, 리본까지, 왕리본까지 있습니다. 어머, 까만 고양이 느낌, 그런 느낌이다. 까만 고양이, 회색 고양이. 음, 뭐 그 블루 뭐시기 고양이 뭐 그런 느낌. 이거는 뭔가 받침대 있고요. 아, 액자인가 보네요. 요거는
음.
어, 어머, 이 납작꾸리. 어머, 액자. 아, 아, 요런 거에 비해서 얘가 좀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근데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와, 이것도 이쁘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장식용 이쁠 것 같아.
이거는 뭐 어떡해. 어떡해.
더 있어요.
아, 더 있다. <laughs> 아, 요래 나오네.
이쁘네, 언니. 어머.
<laughs> 아, 이거에다가 이 뭐지? 이러고 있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요렇게 장식을 하는데, 이거의 정체가 뭐죠?
그냥 무게 그건 거.
아, 이거는 아무 기능도 없는 무게추 개념이랍니다. 요렇게 우리가 유리 접시 같은 거 전시할 때처럼 요 받침대까지 있고요. 접히진 않아요. 요렇게 해서 전시를 하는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요 위에는 요렇게 올리면 되겠네요. 음.
어, 이거 사고 싶다.
아, 케이크! 이거는, 아, 이거는 저번에 마니또에 나왔던 그입니다.
이거 존재감 있다.
마니또 피규어에 나왔던 거.
크기가.
어, 그때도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이거 사야 된다 했는데, 어, 세상 이게 더 이쁘네요. <laughs> 그러니까, 어, 너무 이쁘다.
나 이거 이뻐. 이거 저는 인디핑크.
어머, 세상에. 얘도 여기 앉혀줘야지. 이렇게. 어, 너무 이뻐요.
안 받아줘.
어머머머, 얘 또 뭐 뚝 떨어질라 그래. 아, 이게 지금 가벼운 거는 요런 무게추가 있습니다.
어머! 응? 나 청사진 두 개 샀어.
자, 아유, 어, 이것도 이쁘다. 어머, 이거는 얘는 뿔 달렸어요. 뿔 달렸고 불투명하게 달렸고 머리 리본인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또 유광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요것도 펄 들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실내 조명에서는 표시가 잘 안 나는데, 어, 장미꽃 컬, 장미꽃 퀄리티. 어, 이쁘다. 이쁜데, 분명 이쁜데 얘네들 두 개 보다가 이거 보니까 얘가 좀, 음, 사람이 욕심이 생기네.
응.
얘네들 보다가 보니까 랜덤 해가지고 얘가 나오면 속상할 것 같네.
응.
하, 얘들 너무 예쁘다.
응.
어. 아, 이것도 광고제 가야죠. 어, 어머, 어머, 해바라기. <laughs> 아, 귀엽다.
이래서 광공제 전에 누굴 만나면 안 돼. 얘가
어, 어, 이거 해바라기도 있고요.
장바구니 늘어.
어, 이분도 색감을 참 잘 뽑아낸다. 얘는 양인 것 같아요. 이렇게 뿔이 있고 왕관 있고. 음, 예쁘다. 하, 제가 광군제 장바구니가 자꾸 늘어나는데 큰일 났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거는 컵 안에 어머 이렇게. 이거는 뭘 뽑아도 이쁜데 얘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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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랜덤 뽑았다 그러면 딱 진짜 왔으면 하는 애들이 정해지네요. 어머 얘는 토끼 귀긴 토끼인가 봐요. 얘는. 어 세상에 이쁘다. 이쁘다.
꿀 떨어진다.
음 이쁘다.
언니 눈에서 꿀 떨어져.
이렇게. 아, 이제 마지막입니다.
얘네는 금방 끝난다.
어머, 얘도 진짜 묵직해요. 어머, 얘는 갓, 그 조명 앞에 놔두면 이쁠 것 같아요. 조명 해가지고 놔두면. 어머, 아니, 촌농이 녹고 있어.
음, 진짜 크다.
어, 뒤에 이것도 펄 들어가 있고요. 어, 너무 이쁘다. 크기 비교 다시. 소니 엔젤이 바보가 되는 사이즈.
아, 아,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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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오프에서 뽑으면 리본이 만져진답니다.
아,
이건 아마 교보나 이런 데 입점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너무 예뻐. 이 세 개가.
근데 가격이 거의 만 팔천 원 넘어가죠, 오프는. 근데 광군제 때 구입하면은 풀박이 음, 개당 한 만 원 미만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광군제는. 자, 장바구니에 고고. 자, 요렇게 총 여덟 개를 개봉해 봤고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하나하나 이쁘네. 자, 세미님은 뭐가 제일 예뻐요?
여기, 여기.
어, 나비님은 뭐가 제일 예뻐요? 촛불.
아, 나도 촛불. 앞에 세 개.
그럼 제일, 예, 제일 예쁜 거 하나씩 가져갑시다.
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포기했어. 가져가래.
끝! 하기 전에 나비님이 오늘 이후로 이제 실체 타고 라방에 안 오신답니다. 끝!